자, 이제 어느 정도 잘 돼갑니다. 펄펄 끓고 보자, 한번 보자. 우추추. 아이고, 엄청 우러났습니다. 보아야죠. 사골이 아주 제대로. 아이고, 그래도 저 빨리 가져가 드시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는데. 사골이 아주 따뜻하게 잘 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 천 리터짜리, 예, 천 리터짜리는 일 차, 자, 칠십오 리터는 이 차, 이 차 다 돼갑니다. 예, 엄청 진하게 우러났죠? 예. 천 리터짜리도, 아유, 진짜, 이 몇 시간 지금, 일곱 시간 반째. <laughs> 일 탕 첫 탕입니다. 첫 탕. 예. 요거는 이 탕, 요거는 첫 탕. 자, 이제 또 끌어내고 한 번 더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예, 사십 분. 예. 열 시 사십 분입니다. 어, 빨리 해서 정리하고 또 식혀서 실어놓고 자고 새벽 세 시에 가야 하니, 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좀 갖다 주시면.
저도 지금 두 사람이 이번 사고를 당했는데요. 지금 제주항공에서 이 폭발하는 사고가 났는데 우리가 직접적으로 제주항공에 전화를 한다거나 할 때 어떤 소통의 창구가 없어요. 물론 대표단이 계시지만 우리가 앞으로, 앞으로 제주항공하고 할 얘기가 너무 많을 것 같은데 이런 소통의 창구를 뭐 단톡방도 있고 카톡도 있고 많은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궁금한 걸 어떤 거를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창구를 마련해 주세요.
그 부분이 참 어려워.
자, 제주항공, 예, 참사로 인해서, 예, 예, 무안공항에 오늘, 어, 삼 일차 이제, 어, 유족과, 어, 봉사자를 위한, 예, 예, 봉사가 삼 일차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예. 삼 일차 시작됐고요. 어, 이제 유족분들도 지금 많이 들어오고 계시고, 아유, 아파라. 예, 또, 파도 종종 쏘면서도 오늘 하루도, 음, 힘내시라고, 예, 곰탕 열심히 해서, 예, 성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센터 쪽에, 어, 합동 분향소가 있는데 그쪽에는 한산하고 이 무안, 어, 국제공항 쪽에만 합동 분향소에 많이 오셔서 끝도 없이, 예, 열려가 있습니다.